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. 오늘 자유발언 때 시간인데 오늘 제 옆에는 제가 한 20년 정도 알고 지내는 동생이에요. 개인 사업으로 한 15년 정도 개인 사업 운영하고 있는데 또 제가 밝은해 광장 이렇게 운영하는 것을 응원차 또 이렇게 출연을 해주게 됐고요. 또 괜히 사업에 또 다른 지장이 있을까봐 이렇게 부득이하게도 <laughs> 모자랑 마스크를 쓰게 됐는데 대통령님과 그리고 또 현 지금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모셨습니다. 네. 우선 이제 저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 잘 알겠지만 평소 박근혜 대통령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네. 옆에 계신 그 김휘종 대표님이자 저한테는 개인적인 형님입니다. 한 20여 년간 지켜보면서 자연스럽게 또 박근혜 대통령님의 소식이라든지 그리고 또 지근거리에서 보좌하시면서 느끼신 부분들을 저는 이제 현장에서 지금까지도 계속 또 여러 그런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내용까지도 전해 들으면서 대통령님께서 얼마나 나라를 걱정하시고 또 사랑을 하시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쭉 지금까지도 계속 좀 봐왔습니다.
지금 사업을 한 지 한 15년 정도 됐는데 요새 좀 어때요?
요즘엔 진짜 경기도 경기지만 또 코로나로 인한 여러 피해들이 있으시겠죠. 저뿐만이 아니고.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지금 현재로서는 어떻게 이 시기를 넘기고 또 앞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이런 좀 막막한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거창하게 들릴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재 정부에서 정말 여러 가지 정책들을 피고는 있지만 글쎄요, 경제인들이나 저같이 작지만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정책이나 아니면 어떤 애로점들을 시원하게 해소시켜주지 못하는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. 네.
저도 이 친구 이제 오랫동안 보면서 잘 될 때도 있었고 또 힘들 때도 있는데 지금은 좀 예전보다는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지금 뭐 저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좀 얘기도 듣고 또 관심도 가졌을 텐데 옥중 상태가 한 이제 3년 가까이 넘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떤 의견이 있으신지.
저는 이걸 보시는 분들보다 어떻게 보면 정치나 아니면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을 잘 알지는 못합니다. 근데 다만 제가 지금까지 느끼고 있는 건 이렇게 오랜 기간 대통령께서 옥중에서 옥고를 치르고 계신 부분이 과연 합당한가? 한 예로, 한 예가 아니죠. 저희 그 과거를 한번 보시자고요. 그렇게 진짜 나라의 수장 대통령으로서 정말 그렇게 못된 짓, 정말 대놓고 수천억씩, 예? 그리고 국민을 생각했다, 뭐 그런 말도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정말 뭐 입으로 담을 수 없는 그런 국정 운영을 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버젓이 나오셔서 골프 치시고 좋은 거 드시고 이렇게 당당하게 지금 사회에 나와 계신 걸 보면 저는 좀 답답합니다. 지금 대통령께서 진짜 언제쯤 이렇게 나오셔서 제가 아니면 또 여러분께서 느끼고 계신 나라를 사랑하시고 사랑하시는 마음, 그리고 또 걱정하시는 마음을 국민께 전달을 언제쯤 온전히 하실 수 있을지 그냥 답답해서. 네.
이 밝은해 광장이라는 게 이제 잘 알겠지만 박근혜 대통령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시청하시고 또 구독해 주시는데 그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. 저도 옆에 계신 김휘종 대표님께서 얼마 전에 용기를 내셔서 유튜브 채널을 개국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우려 반 또 격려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시작이다 보니 또 여러 가지로 뭐 미비한 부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밝은해 광장이 제 <laughs> 개인적인 바람은 대통령께서 빠른 시일 내에 나오셔서 또 이 밝은해 광장이 어떻게 보면 또 공식적인 그 채널이 돼서 여러분께 대통령의 근황을 실시간으로 알리고 또 향후에 대통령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과 또 만남의 광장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, 사실 이제 이 친구 주변도 그렇고 젊은 분들 주변에는 예전에 촛불 든 친구들도 많고 또 대통령님 탄핵에 이제 동조하는 분들도 많았는데 또 그렇지 않은 젊은 사람들도 많아요. 어르신들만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이 나왔으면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저보다 동생인 이제 젊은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또 이렇게 밝은해 광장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또 용기 내서 얘기해 줄 수 있게 돼서 참 개인적으로 또 감사하고 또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. 자, 이 친구 말대로 대통령께서도 빨리 나오셔서 여기 밝은해 광장도 출연하시고 또 저희들한테 직접적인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동생이지만 이 대표 그 회사 잘 되고 앞으로는 잘 될 일만 있기를 희망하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